안녕하세요, 무사시노입니다. 오늘은 MG 아스트레이 레드 드래곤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웹 한정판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반다이몰 클럽지에서 84,000원에 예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 혹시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자, 레드 드래곤. 자, 원작은 모형지 하비재팬 연재소설 기동전사 건담 시드 데스티니 아스트레이 R에서 나오는 기체입니다. 레드 프레임 플라이트 유닛에서 칼 레드볼프 세 자루랑 드라이그 헤드가 추가돼서 레드 프레임의 최강의 형태라고 합니다. 기본 소체는 MG 레드 프레임을 기본적으로 차용하고 있고요. 레드 프레임에서 헤드 부분 정도가 바뀐 정도고, 소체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완전히 신규 조형된 파츠인데요. 플라이트 유닛이랑 칼 레드볼프가 세 자루가 있어요. 칼 레드볼프가 요 엄청나게 큰 대검 같기도 하고 뭔가 좀 라이플 같기도 하고 그런 형태의 무기입니다. 여기 이제 플라이트 유닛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볼륨감이 엄청나더라고요, 만들어 보니까. 자, 그럼 두 기체 각각 그리고 합쳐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레드 프레임 소체입니다. 레드 프레임이야 뭐 워낙 명품 MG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동성, 만듦새, 색분할, 프로포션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아주 뛰어난 MG 중에 하나죠. 기본적으로 레드 프레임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헤드 부분, 머리 조형과 이 뿔 모양 약간 달라진 거 있어요. 머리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는데, 기존의 레드 프레임의 이 볼이라고 해야 되나? 옆에 이제 머리 조형도 같이 들어있는데 정크 부품으로 남는 부분입니다. 신규 파츠인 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선택으로 조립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거 하나만 장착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빨간색 파츠 하나만 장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요 클리어 파츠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한 다음에 머리에 결착시켜 줍니다. 자, 이때 요 빨간색 파츠 하나만 붙여 놓으면은 결합성이 괜찮은 편인데, 요 클리어 파츠랑 같이 결합을 했을 때 조금 결합성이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툭 치면은 떨어지거든요. <laughs> 예, 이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레드 프레임을 이번에 처음 만들어 봤는데, 레드 프레임은 뭐 진짜 알려진 명성답게 조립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무엇보다 이제 몰드가, 제가 이제 언박싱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프레임, 이 안쪽에 프레임의 몰드가 정말 예술입니다. 기계적인 몰드가 장난 아니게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안 보이는 부분도 되게 신경 써서 만들어 준 것 같아요. 쉴드 안쪽에도 이렇게 기계적인 몰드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 장갑 하나하나에 겉에 부분에 이렇게 깔끔하게 하얀색 장갑이 들어있지만 예를 들면 여기 허벅지 장갑이거든요. 이렇게 결합이 되면 전혀 안쪽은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도 이렇게 기계적인 몰드가 상당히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 각각 다른 이제 장갑도 다 마찬가지예요. 다 이런 식으로 안쪽에도 섬세한 기계적인 몰드가 들어가 있고, 되게 안 보이는 부분도 신경 써서 만들어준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근육질, 인체의 근육을 표현한 것처럼 이제 그런 형태죠. 상당히 인상 깊고, 프라모델 자체로 만드는 맛은 상당히 괜찮은 프라인 것 같아요. 이제 무릎 부분에 이런 실린더 표현이라든지 가동성 상당히 좋고, 움직이는 걸 보는 맛도 쏠쏠합니다. 이런 식으로. 레드프레임 본체 자체의 무장은 라이플, 가베라 스트레이트, 쉴드 이 정도가 되겠네요. 백팩이 이런 식으로 가동을 하는데 여기 슬라이드 기믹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되고, 일단 이제 레드 드래곤 형태로 변형을 할 건데, 그럴 때 이제 이 백팩을 밑으로 내립니다. 내려서 뒤로 쭉 최대한 내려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놔요. 이쪽에 조인트가 있는데 플라이트 유닛을 결합시키는 형태입니다. 자, 이제 플라이트 유닛과 칼 레드볼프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플라이트 유닛에 칼 레드볼프 세 자루가 장착되어 있는 형태고요. 원래 플라이트 유닛은 여기에 날개가 하나 더 있어야 돼요. 이쪽에 날개가 하나 더 있어서 여기 단독으로 비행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데, 요거는 날개는 빠졌어요. 아쉽게도 그 부분은 정말 아쉽습니다. 날개 이거 별것도 아닌데 날개만 한 장 넣어줬으면은 조금 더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했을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쉽고요. 여기에 아마 날개가 달리겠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액션 베이스의 거치는 어떻게 결합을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생긴 파츠가 동봉이 돼 있어요. 요거를 갖다가 액션 베이스에 꽂고, 여기 구멍이 있죠? 여기에 이 밑부분, 이 부분을 넣어가지고 살짝 걸쳐 놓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딸깍하고 결합이 되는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좀 단단하지 않게 이제 얹어져 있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장식을 해야 됩니다. 요거 하나만 전시를 할 때는. 기본적인 포징은 요 형태인 것 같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모양을 보면은 이 위쪽 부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가동이 되는데 이렇게 들어 올려서 약간 들어 올려줄 수도 있고요. 쭉 내려서 이런 식으로 포징할 수도 있고, 뒤에 모습이 많이 달라지죠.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쭉 세워가지고 뭔가 잘 화면에 들어오지도 않는데 좀 거대하게 보여줄 수도 있고요. 칼레드 볼프를 어떤 식으로 포징을 해놓느냐에 따라서 인상이 조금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세워서 전시를 할 수도 있고, 칼레드 볼프만 떼어내서 좀 살펴볼까요? 칼레드 볼프는 이런 식으로 탈착이 되는데 이런 암에서 여기에 끼워지는 그런 형태예요. 한 자루만 좀 자세하게 볼게요. 칼레드 볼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떼어내 가지고 앞에 결착을 시켜서 대검 형태로, 롱 소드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엄청 크죠? 웬만한 성인 손보다 커요, 길이가. 요게 이제 롱 소드 형태고요. 자, 요런 식으로 결착이 되면은 ambidextrous halberd가 됩니다. 상당히 크죠? 이것도 여기가 아마 손잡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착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빌드 커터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이쪽에서도 잡을 수 있고, 이쪽에서도 잡을 수 있고, 이쪽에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포징이 가능한 거죠. 또 마찬가지로 요걸 떼어내서 각각 양손에 요거를 들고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겠네요. 자, 그러면은 레드 드래곤 형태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G용 액션 베이스가 동봉이 돼 있어서 본체에 있는 고관절에 액션 베이스 조인트를 연결하고 액션 베이스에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일단 포징을 조금 만들어 놓고요. 플라이트 유닛에 여기 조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을, 네모 조인트가 있어요. 이 부분에 결착을 시켜줍니다. 요거 하나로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약간 이게 플라이트 유닛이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좀 많이 불안하긴 한데, 뭐 일단은 고정이 나쁜 편은 아니에요. 하나로만 연결되지만 빔 샤벨 손잡이 사이로 넣어서 이 안쪽에 빔 샤벨은 분리하지 않고 그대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단단하다고까지는 못하겠지만 불안하지 않은 정도로 결합이 돼요. 이렇게 좀 등짐을 많이 진 형태인데, 기본적으로 칼레드 볼프가 이런 식으로 이제 포징이 돼 있더라고요. 넓게 무슨 뭐 봉황처럼 <laughs> 확실히 화려하죠. 볼륨감이 넘칩니다, 진짜. 이 상태에서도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칼레드 볼프를 여러 각도로 이렇게 움직여 가지고 뭔가 조금 다이나믹한 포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halberd 형태의 칼레드 볼프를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거대한 halberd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클리어 파츠로 된 액션 베이스 부품도 동봉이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크고 길고 아름답습니다. <laughs> 야, 볼륨감 장난 아니죠. 네. 자, 칼레드 볼프의 이 손잡이를 떼어서 밑으로 연결시켜주면은, 예, 건 모드가 됩니다. 건 모드 해서 이 건 모드 손잡이를 이쪽에 아까 빔 라이플 대신에 연결시켜주면은, 자, 이런 식의 포징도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굉장히 무거운 건데 잡아줍니다. 손에 한 손으로 잡아줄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게 무겁기 때문에 이 어깨 관절이 버티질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올려주면은 쭉 내려가요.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죠. <laughs> 네, 쭉 내려옵니다.
해서 각도는 한 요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 요것도 계속 놔두기에는, 계속 이런 식으로 전시해 놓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을 것 같아요. 잡아주는 것도 그렇고 해서 어쨌든 가능을 하다. 근데 요 어깨 같은 부분은 이쪽 올려주는 거는 어느 정도 보강을 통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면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손바닥에 있는 조인트랑 이 부분이랑 결착이 가능한데 그렇게 단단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고 간신히 그냥 살짝 껴있는 형태라서 어느 정도 잡아주는 위치를 잡아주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 여기에 의지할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하진 않은 것 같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액션 베이스에 세워놨는데 혹시 자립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플라이트 팩이랑 칼레드 볼프 arm 정도, 요 정도만 장착을 했을 때 레드 프레임이 꼿꼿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는 자립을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정 이제 땅바닥에 세워놓고 싶으면 허리를 약간 숙여야 됩니다. 허리를 숙여서 각도를 <laughs> 잘 맞춰주면은 굉장히 힘겨워하면서 등짐 지듯이 약간 이렇게 앞으로 숙여서 중심을 맞추면 서 있을 수는 있어요. 엄청나게 큰 무장을 앞에 좀 장착을 해주면은 중심이 좀 어느 정도 맞아서 될 것 같은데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할버드를 잡아주면은 앞뒤 중심, 무게중심이 맞기 때문에 허리를 핀 상태에서도 서 있을 수는 있습니다. 허리 핀 상태죠. 그래서 중심을 잘 맞춰주면은 땅바닥에는 지금 양발 두 개만 지금 닿고 있고 할버드도 공중에 띄어진 상태예요. 순수한 손 힘으로 잡고 있는 거거든요. 이 정도는 가능하고, 그러면은 여기에 칼레드 볼프 하나 추가해서 가능할까요? 가능은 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이고, 뒤로 넘어가네. <laughs> 요런 정도까지는 되네요. 요런 식으로 전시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 포징 괜찮죠? 할버드는 여전히 공중에 띄어져 있는 상태예요. 손으로만 짚고 있는 겁니다. 그죠? 땅에 안 닿았어요. 자, 오늘은 포징 위주로 칼레드 볼프랑 플라이트 팩을 가지고 포징 할 수 있는 것 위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레드 프레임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알려진 기체고 많이들 만들어 보셔서 레드 프레임에 대해서는 크게 긴 얘기는 안 했어요. 플라이트 팩이랑 칼레드 볼프는 볼륨감은 정말 좋고 이제 조형 자체도 굉장히 이쁘고 여러 가지의 결합을 통해서 많은 형태를 구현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플라이트 유닛 같은 경우도 상당히 잘 빠졌는데 자립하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어차피 액션 베이스도 들어있는 부분이고 괜히 액션 베이스를 넣어준 게 아니거든요. 액션 베이스를 껴서 보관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클리어 베이스도 괜히 들어있는 게 아니니까 <laughs> 활용을 최대한 해보시고요. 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액션 베이스랑 클리어 베이스 도움을 받아 가지고 좀 더 안정적으로 전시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84,000원인데 레드 프레임 시리즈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레드 프레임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한테 상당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고, 저는 이 84,000원이라는 돈 하나도 아깝지 않게 재밌게 만들었고, 일단 전시했을 때 볼륨 자체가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갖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도색을 할 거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모든 건프라를 도색을 하기 때문에 도색을 할 건데, 도색을 하면은 어떻게 또 분위기가 달라질지 그 부분도 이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지금 뭔가 좀 허전하죠. 예, 기본적으로 이 습식 데칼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정판들은 대부분 습식 데칼이 들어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데칼을 붙이면은 훨씬 더 화려해지겠죠. 제가 미리 예고해드린 도색할 것들 끝나면은 요것도 이제 도색을 할 건데, 레드 드래곤 도색하는 컨텐츠도 추후에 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칼 레드볼프, 그러니까 추가 신규 조형된 부분에 이제 칼 레드볼프라든지 플라이트 팩에 뭐 이제 weld line이라든지 그런 거 이슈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없지는 않아요. 분명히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딱히 거슬리는 건 없고, 다만 요 은색 칼날 부분, 요 부분에 weld line이 좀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부분 도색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가조립 하시는 분들은 요 모토로 크롬 마커로, 예, 크롬이거든요. 이거 완전히 크롬이에요. 크롬 마커로 살짝 칠해주면은 상당히 볼만한 칼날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한번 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놔두는 것보다는 요 크롬 마커를 이용하시면은 훨씬 볼만해질 겁니다. 자, 그럼 레드 드래곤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